안녕하세요, 라라입니다. 오늘은 아주 쉬운 계란 소보루 토핑 감자 샐러드 함께 만들어봐요. 큰 감자 하나, 작은 감자 하나, 이렇게 감자 두 개를 삶아 주었어요. 부드럽게 으깨줄 거기 때문에 잘라서 빨리 익도록 삶아줍니다. 계란 두 알도 완숙으로 준비해 주시고요. 감자가 다 익었을 때쯤 젓가락으로 찔러 보시면 쑥 들어가면은 감자가 다 익은 거예요. 다 삶아진 감자는 체에 받쳐서 물기를 빼주시고요. 소금 한 꼬집, 무염버터 두 조각, 후추 톡톡 해줍니다. 그리고 감자를 부드럽게 으깨주세요. 마구마구 으깨줍니다. 가염버터를 사용하실 경우에는 소금의 양을 조금 줄여주시면 좋겠죠. 국자로 하다가 잘 안돼서 숟가락으로도 사용해줬어요. 부드럽게 으깨진 모습 보이시나요? 완숙으로 잘 삶아진 계란 두 알을 준비해주세요. 손으로 계란의 흰자와 노른자를 구분 지어줍니다. 계란의 흰자를 숭덩숭덩 잘라주세요. 감자 샐러드 속에 계란의 흰자가 일정하지 않은 모양일 때 좀 더 맛있어 보이는 것 같아요. 식감도 좋고요. 노랗고 고슬고슬한 계란 노른자 토핑을 만들기 위해서 칼로 계란 노른자를 잘게 다져주세요. 고슬고슬 계란 노른자 소보루 완성됐어요. 부드럽게 으깨놓은 감자에 숭덩숭덩 잘라놓은 계란 흰자를 넣어주시고요. 밥숟가락 기준으로 마요네즈 크게 두 스푼, 달콤한 꿀 한 스푼을 넣고 잘 섞어주세요. 맛을 한번 볼게요. 음, 제 입맛에는 조금 더 단 게 좋아서 밥숟가락 기준 꿀 반 스푼을 더 추가해서 섞어주었어요.
완성된 감자 샐러드를 용기에 차분하게 잘 담아주세요. 감자 샐러드의 맨 윗면을 숟가락을 이용해서 고르게 잘 다져주세요. 평평하게 잘 다져진 감자 샐러드 위로 숟가락을 이용해서 고슬고슬 노란 계란 소보루를 골고루 잘 뿌려주세요. 정말 맛있어 보이죠? 드실 만큼만 숟가락으로 경계를 나누신 후에 노란색 계란 소보루가 위로 오도록 예쁘게 그릇에 담아내시면 완성된답니다. 아주 쉽고 간단하고 맛있기까지 한 계란 소보루 감자 샐러드. 여러분도 한번 도전해 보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